짝눈 수술로 고칠 수 있을까요? 스트레스 해결 방법.
안녕하세요. 사진상 오른쪽 눈, 그러니까 본인의 왼쪽 눈이 어, 좀 더 앞과, 그러니까 위쪽 앞부분이 가려져 있는 느낌 때문에 그러시는 거죠. 어, 이런 경우에 피부가 처진 것만의 문제라면 쌍꺼풀과 어떤 어, 위트임의 어떤 방법을 응용한 앞트임을 통해서 좀 걷어 올려주면 비슷해, 비슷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고요. 어, 또 그 중에는 어, 피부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아예 눈 자체에 뜨는 힘 자체가 다른 경우들도 있어요. 이럴 때는 눈매 교정이 필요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정확한 상담을 어, 받고 어떤 수술 방법을 해야 되는지를 어, 보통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데, 아, 피부가 처졌느냐 아니면 눈 뜨는 힘이 약하느냐 두 가지의 어떤 이유, 이유에서 수술 방법이 결정되게 됩니다.